자, 보시면 센서 관리를 위해서 점검할 때는, 광전 스위치를 점검할 때는 잘 하시면 돼요. 광전 스위치는 빛을 쏘고 받는다 했죠. 그러니까 그 렌즈면이 더럽거나 하면 안 된다라는 얘기를 했었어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센서 점검 차트를 작성해라. 귀찮아서 안 하고 싶은데 하래요. 다음에 밑에 있는 것들은 당연히 해야 되는 것들이니까 읽어보시면 됩니다. 네, 올바른 사용법도 마찬가지로 다 당연해요. 케이블에 무리한 힘을 가하거나 당기지 않는다. 당연한 얘기 아닌가요? 센서를 갖다가 설치하는데 무슨 힘으로 당길 일이 뭐가 있어요. 그죠? 네, 그런 것들 당연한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직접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문제는 그냥 넘어가고요. 쭉 다 넘어가겠습니다. 자, 모터 제어입니다. 자, 모터 제어는 저보다 여러분이 더 잘 알죠? 아니요? 모르세요? 네. 근데 여기에 나오는 정도의 모터 제어는 다 아실 수 있어요. 네.
분류.
네, 분류 이런 것들은요, 실제로 지금 여기서 제발 이 표를 머릿속에 넣으려고 노력하지 마세요. 뭘 하시라고? 과년도 문제를 보면서, 아, 이 문제는 이렇게 나오면, 이 말이 나오면 이게 답이구나, 이 말이 나오면 이 답이구나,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놓으시라고. 그냥 표를 외우는 것보다 그게 빠를 거예요, 아마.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 표를 다 머릿속에 가지고 계시는 분은 전기 기술사, 전기 기능장도 이 표를 자기 혼자 다 그리라 그러면 못 그려요. 이게 뭐 어떻게 이게 돼? 그냥 머릿속에서 분류가 돼 있어야 된다. 다 이게 무슨 특징 때문에 이렇게 분류했고, 무슨 특징 때문에 이렇게 분류했고, 이게 다 이유가 있어서 분류하는 거거든요. 이걸 어떻게 다 외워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어떻게 해라? 표를 머릿속에 외우려고 하다 보면 이미 날 샜다. 이미 하루가 지났다. 그럴 바에는 과년도 문제를 펼쳐놓고 이 말이 나오면은 이 삼상유도 전동기, 이거 나오면 분권형 전동기, 이런 식으로 그냥 딱딱 찍으라는 거예요. 그냥. 아시겠죠? 네, 그렇게 설명드린 겁니다. 이래야지 책을 빨리 볼 수 있다는 거예요. 됐죠? 다음에 넘어가겠습니다. 교류 전동기에도 유도 전동기가 있고, 여러 유도 전동기가 뭐 어떻고 저떻고 있는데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동기 전동기는 어떻고 저떻고 있는데 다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이거 왜? 이거 계산 문제가 아니라서 외우면 되는 거잖아요. 그럼 문제 자체로 외워야지 이 내용을 다 외워서 할 필요는 없어요. 됐어요? 제가 지금 얘기하는 거 이해되시죠? 그죠? 아니, 교수님 진도 빨리 빼려고 이러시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그것도 맞아요. 근데 여러분이 이미 전기를 공부하시면서 했던 부분에서 나온 것들을 대충 가지고 문제를 보시면 다 어느 정도 보입니다. 이게 보입니다. 다 보일 거니까 이런 것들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조 및 원리 같은 것들은 이렇게 눈으로 직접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서보 모터도 뭐 설명할 게 거의 없어요. 얘도 그냥 다 똑같은 형태로 됐고, stepping 모터도 마찬가지로 그런 것들. 그 다음에 직선 모터라고 할 때 영어로는 리니어 모터라고 한다는 거, 그죠? 리니어 모터라고 한다는 거. 그렇게 두고 넘어가서 문제를 보시면 바로 뭐가 되냐? 동기전동기의 장점이 아닌 것을 찾으라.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예요. 동기전동기의 장점이 아닌 것. 이런 거 문제 지금 설명이 돼 있었냐고. 없잖아요. 그죠? 이런 것들을 보면 자, 기동시 조작이 용이하고 부하의 변화로 속도가 변하지 않는다. 그 다음에 높은 역률로 운전할 수 있다. 전원 주파수가 일정하면 회전 속도가 일정하다. 라고 되어 있어요. 그죠? 예, 이거는 뭐죠?
1번 기동시 조작이 용이하다.
기동시 조작이 용이하다. 맞는 말 아니에요?
장점이 아닌 것이다.
그죠? 장점이 아닌 것이죠. 그죠? 기동시 조작이 용이한 거는 뭐예요? 동기전동기보다 그냥 뭐 비전기전동기가 더 쉽지, 그지? 예, 그죠? 비교하면 되는 거예요. 그냥 서로 다른 거랑 비교하면 되는 거예요. 부하의 변화로 속도 변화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얘는 동기전동기는 그런 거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높은 역률로 운전할 수 있는 거 맞아요. 예, 높은 역률로 운전할 수 있고요. 주파수가 일정하면 회전 속도도 일정해집니다. 그냥 어차피 변동이 있어도 동기전동기는 일정 속도로 쭉 계속 갑니다. 다른 변동이 조금 일어나도 그냥 똑같은 회전 속도로 돌아가기 때문에 역률도 높아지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래서 정답은 1번이 되는 게 맞겠죠. 그죠? 자, 유도전동기를 기동할 때 필요한 조건은 뭐다? 이거 4번 문제 바로 넘어간 거예요. 뭐죠?
전동기 조건을
밑에 있는 전동기가 기동한 순간 발생한 토크가 이 값으로부터 부하가 요구하는 토크가 크지 않으면 동기전동기의 부하를 지고 기동할 수 없다. 직검전동기는 기동 토크가 가장 크다. 그럼 유도전동기를 기동할 때 필요한 조건은 1번 기동 토크를 크게 할 것.
1번 기동
자, 얘 반대되는 용어가 뭘까요?
작게
자, 기동 토크가 있으면 기동 토크는 내가 움직여주는 토크란 말이에요. 처음 시작하는 토크란 말이에요. 얘가 처음에 그러면 안 돌려고 하는 토크가 있어요. 나 가만히 서 있을래. 가만히 있을래 라고 하는 토크가 있어요. 이게 뭐냐면 바로 브레이킹 토크예요. 나 서 있고 싶어 하는 토크가 있어요. 그거를 기동 토크가 이겨내야지만 뭘 할 수 있다? 돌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유도전동기는 그런 게 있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거는 자석의 힘에 의해서도 나오고 그 다음에 무게에 의한 관성에 의해서도 나오는 그런 게 바로 브레이킹 토크라는 것도 있어요. 네. 자, 이런 것들은 여러분이 그러니까 직접 보시면 모를 리가 없다니까요. 예, 직접 보시고 여러분이 배웠던 전기 관련된 내용에서 배웠던 내용에서 모를 내용이 별로 없는 내용이 맞습니다. 됐죠?
자, 요거는 쭉쭉쭉쭉 다 넘어가겠습니다. 쭉 다 넘어가겠습니다. 자, 여기 있네요. 여기 있네요. 홀딩 토크. 됐죠? Braking torque, holding torque, stopping torque 다 같은 말이죠. 그죠? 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처음에 안 움직이려고 하는 토크 이런 것들이에요. 그리고 홀딩 토크는 그냥 중간에 딱 걸어놓는 토크를 홀딩 토크라고 하는 거죠. 그죠? 네. 정지시켜 놓는 토크를 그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자, 쭉 넘어가겠습니다. 제어회로의 구성. 모터 제어를 할 때 제어회로를 어떻게 만들었냐. 여기 있네요. MCCB가 있죠. 그죠? MCCB. 이걸 제가 지금 떠들고 있을 이유가 없잖아요. 이미 다 배웠는데. 그죠? 네, 그러니까 넘어갑니다. 주르르르 다 넘어갑니다. 개폐기가 어떻고 어떻고 하는 것도 마찬가지고요. 여러분이 배워왔던 순서대로 그대로 다 돼 있을 겁니다. 그죠? 인버터가 어떻고 하는 것들까지도 다 여러분이 배워왔던 순서대로 되어 있습니다. 보호기 이런 거, 전자접촉기, 그 다음에 열동형 과부하 계전기 이런 것들을 합치면 전자개폐기가 되어 있는 형태로 되어 있는 것도 볼 수 있죠. 그죠? 자, 밑에 보면 그 다음에 EOCR이라고 하는 것도 있죠. EOCR이 있죠. 그죠? 여기도 과부하 릴레이라고 하는 이런 것들로 형태가 여러 가지예요. 그냥 이거 하나만 있는 게 아니죠. EOCR은 하나만 있는 게 아니죠. 그죠? 네, 다 여러 형태로 EOCR을 만들어 놓고 쓰고 있습니다. 자, 또 문제가 나와요. 자, 여기에서 여러분이 그러니까 봤을 때 보세요. 과전류 계전기가 트립 된다면 이라고 했을 때 트립이라는 용어를
시작하다.
네?
시작하는 거.
그쵸, 맞아요. 그러니까 트립 된다라는 용어를 여러분 모르냐고요. 그러면 설명이 필요한 거예요. 근데 트립 된다라는 용어를 모르지 않는데 제가 지금 위에 거 설명하고 있는 게 시간이 아깝다 이거죠. 됐죠? 근데 기계과 애들한테는 저거 설명을 해야 돼요. 트립이 뭔지 몰라요. 트립, 트랩 다 몰라요. 네, 다 몰라요. 그래서 그거를 설명할 필요가 있는 거지, 위에 설명이 필요한 사람과 없는 사람, 필요 없는 사람이 서로 나눠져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유튜브를 보는 사람은 뭐예요? 전기 관련된 공부를 한 사람이 지금 유튜브를 보면 설명이 충분하다라고 할 건데, 기계공학만 공부한 사람이 이 유튜브를 보면 왜 저거 넘어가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자, 그러면 여기서 과전류 계전기가 트립된다면 그 원인은 뭐다? 과전류가 온 거 아니에요? 과전류가 온 거 아니야, 그냥. 그렇잖아. 트립 됐다면 과전류가 온 거 아니에요? 그럼 뭐가 과전류를 만들죠? 퓨즈 용단 끊어져 버렸어요. 트립이 돼요? 네? 아니, 이미 퓨즈가 끊어졌어요. 근데 이 과전류 계전기가 트립이 됐어요? 안 되죠, 그건. 그죠? 그러면 시동 스위치가 불량했어요. 전기가 안 도는데 지금 시동 스위치 때문에 시동을 켜가지고 돌려야지 과전류 계전기가 뭔가 전기를 받을 텐데 시동 스위치가 불량해요. 그럼 받아요, 안 받아요? 안 받아요, 아예. 그 다음에 배선용 차단기가 불량해요.
마찬가지 아닌가요? 이것도? 예. 그럼 과부하가 들어오면 전부야 계전기가 트립될 수 있죠. 과부하라는 건 과전류가 흐른다는 얘기니까. 그지 않아요? voltage가 변화, voltage는 주는 거, 우리가 전압은 계속 주고 있는데, 내가 이 회로에서 내가 이게 과부하를 딱 걸어버리는 순간 힘을 더 써야 되니까, 전압은 일정한데 힘을 더 써야 되면 뭘 올려야 돼? 전류를 올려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과전류 계전기는 과부하가 들어오면 당연히 트립이 되겠죠. 그죠? 당연한 얘기죠. 그죠? 그러니까 요런 것들은 여러분, 그러니까 5번의 답은, 그래서 답은 1번 딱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이 용어만 이해하면 너무 쉽다니까요. 됐나요? 제가 처음 시작부터 그 얘기 했잖아요. 용어를 모르니까 못 푼다. 문제를 풀 때 용어를 모르니까 못 풀지, 용어를 알면 얼마든지 푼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머릿속에 뭐가 있어야 된다? 과전류가 있다는 얘기는 이미 과부하라는 얘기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왜? 전압이 일정하다가 봤을 때는 전류가 늘어나야지만 용량, 이 쓰고 있는 전력량이나 동력이 커질 수 있으니까 전력 쪽에서 봤을 때는 전압은 일정하고 전류를 올리기 때문에 과전류 계전기를 갖다 달아서, 예, 보호회로를 만든다는 거죠. 그죠? 이해되셨나요? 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여기서 그러니까 번데기 앞에 주름 잡을 이유가 없는 거예요. 이런 부분은 전혀 번데기 앞에 주름 잡을 이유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이 읽어봤을 때 모르는 내용이 나오면, 예, 저한테 질문하셨다가 제가 몰라요, 나도 몰라요 할 수도 있어요. 이런 부분은 나도 몰라요 그러면 누구한테 가면 돼요? 예, 전기과 교수님들 많잖아요. 예, 잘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그죠? 예, 그런 분들한테 정확한 설명은 전기과 교수님들한테 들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저는 정확한 설명은 못해요. 저 문제 풀어보면 그게 답이던데요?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전기과는, 전기계열은 저는 그렇게 얘기할 거예요. 그냥. 근데 대충은 다 설명할 수 있어요. 대충은 다 설명할 수 있는데 정확한 설명을 원하시는 분들이 꽤 있어서 그래요. 자, 그러면 시험 운전을 할 때는 전기기계는 항상 시험 운전을 해봐야 되죠. 그죠? 네, 그런 것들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밑에 보신 것처럼 이렇게 또 이렇게 열심히 사람을 힘들게 만드는 것들을 만들고 있죠. 전자접촉기도 있고 인버터에 대한 설명은 또 나오고요. 네. 이런 것들, 예, 쭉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냥 요거는 보호기. 그냥 바로 또 문제가 또 나와요. 됐죠? 그러면 이거 뭐야? 전기과 문제 아니야? 그죠? 1번 문제는 전기과 문제 아닌가요? 네, 이거는 뭐죠? 정역회로에서 사용된, 다음 모터의 정역회로에 사용된 것은 뭐냐라고 물어봤어요. 일단 1번은 interlock, 2번 시간지연, 3번 양수안전회로, 그 다음에 4번 자기유지회로인데, 자기유지회로가 되려고 그러면 일단 뭐예요? K1 릴레이에 K1 릴레이가 연결된 라인이 있어야 되겠죠. 그죠? 반대로 양수안전회로가 되려면 어떻게 돼요? 양손이 다 안전해야 된다는 얘기 아닌가요? 둘 다 눌러야 동작한다는 거 아닌가요? 그죠? 맞잖아요. 양수안전회로라는 건 두 개의 스위치를 동시에 눌러야지 움직인다는 얘기 아닌가요? 그렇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렇게 움직이냐고 지금. 그거 아니잖아요.
그죠? 하나의 스위치만 눌러도 동작하는 데가 있잖아요, 지금. 그잖아요? 그러면 시간 지연 회로라고 하려면 뭐가 있어야 돼요? 타이머 릴레이가 있어야지. 타이머 릴레이가 있어야죠. 그죠? 그거 없잖아, 다. 그럼 뭐예요? 1P, P, S1, S1을 누르면 뭐가 돼요? K2는 절대 킬 수가 없죠. 그 다음에 S2를 누르면 뭘 킬 수 없어요? K1을 절대 킬 수 없죠. 그렇게 만들어놨잖아요. 이런 형태로 돼 있는 애를 뭐란다? interlock이라고 부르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제 예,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 수 있다는 겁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됐나요? 예, 됐어요. 그러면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자, 쭈루루루루 다 넘어가겠습니다. 이거는 자, 직류 전동기의 급전기전을 역전시키는 전기적 제동법을 뭐라고 하느냐? 얘 뭐라고 하죠? 네, 역상제동이죠. 그죠? 맞죠? 네. 이거는 이쪽으로 돌고 있는 애들을 반대로 전기 걸어주는 순간 딱 역토크가 생기잖아요. 그죠? 오히려 반대로 돌라고 하잖아요. 그죠? 그렇게 한 게 급제동 시킬 때는 역상제동이라고 합니다. 회생제동은 뭐예요? 회생제동은 뭐냐면은 이런 전동기가 돌고 있을 때 내가 여기다가 오히려 전기를 역극성으로 넣는 게 아니라 다른 데다 전기를 이렇게 스테이터의 역할을 하는 애를 바꿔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얘가 발전기로 도는 거예요. 발전기로 돌면서 얘가 그러니까 전기를 발생시키려면 얘도 뭔가 그러니까 스테이터하고 코일이 역할을 해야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서 쭉 힘을 땡겨내서 오히려 충전을 시키는 거예요. 충전을 시킨 전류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런 건 회생제동이라고. 발전제동은 있는 말일까요? 회생제동이 발전제동 아닌가? 네, 회생제동이 발전을 하잖아요. 그죠? 네, 그 얘기고. 단상제동은 뭘까요? 기사님. <laughs> 단상제동은 뭘까요? 선 끊어버리는 거 아닙니까? 그냥 선 끊어버리는 겁니다. 딱딱딱 끊어버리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선 끊어버리는 겁니다. 근데 제동이 돼요, 안 돼요? 되긴 합니다. 근데 이거는 급제동은 안 돼요. 그냥 슬슬슬슬 우리가 그러니까 영구자석이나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썼기 때문에 거기 안에서 그 관성 때문에 돌고 있는 힘이 점점 점점 풀려나가는 거지. 예, 그런 식으로 되는 거지. 얘는 급제동은 안 돼요. 됐죠? 회생제동도 급제동은 안 돼요. 충분히 에너지를 써가지고 발전할 수 있는 양만큼 발전하는 거기 때문에 예, 회생제동도 급제동은 안 됩니다. 아시겠죠? 네. 본인이 가지고 있는 예, 자기의 힘을 가지고만 제동을 할 수 있는 거지 절대로 급제동은 안 됩니다. 아시겠죠? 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유지보수. 예, 모터의 유지보수는 그냥 잘 하면 된다. <laughs> 예, 이거는 뭐 할 말이 뭐 있나 이게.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여기 있는 내용은 여러분 직접 보시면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중요하게 나오는 용어가 따로 없이 그냥 쭈루루루 다 있거든요. 여기 다 그냥 다 같은 말을 계속 반복해서 하고 있기 때문에 요거는 여러분이 보시면서 문제에서 직접 보시는 게 빠를 것 같다라고 저는 생각하는 겁니다.
자, 여기 너무 내용이 많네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도망갑니다. 지금 제가 막 넘어가니까 도망가는 분 계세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자, 직류 직관식 전동기의 벨트 운전을 금지한 이유가 있습니다. 뭐가 있다? 뭐가 있다? 자, 직류 직관식 전동기는 벨트 운전을 금지한 이유, 벨트 운전 말고 뭐라는 거예요? 기어 형태로 묶으라는 거예요. 기어나 체인 형태로 묶어 놓으라는 거예요. 무조건. 예, 그쵸. 얘는 딱 그냥 전기를 딱 빼는, 그러니까 여기가 벗겨지는 순간, 그러니까 확 돌아버려요. 진짜 막 돌아버려요. 그러니까 그래서 위험한 상황을 초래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그러니까 그거보다 손실이 많이 발생하므로 출력이 감소하므로 벨트가 벗겨지면 무구속 속도가 되므로, 맞아요. 저게 3번이 답이 되겠네요. 과전압이 유기되므로, 이런 것들은 아니겠죠. 그죠? 예, 그런 것들은 아니니까 답은 3번이 되겠죠. 이런 것들 얘기고요. 그 다음에 자, 다음 중 전동기의 보호 방식에 속하지 않는 것을 찾으라 합니다. 전개형, 보호형, 방수형, 방진형이 있어요. 유도전동기에서 뭐가 없죠?
전개.
전개형은 없죠. 그죠? 전개. 그러니까 전개라는 말은 뭐야? 전부 다 오픈됐다는 얘기죠. 전부 오픈됐다는 얘기죠. 그죠? 그런 건 없어요. 유도전동기는 전부 오픈해 놓을 수가 없어요. 그죠? 예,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가능하지 않은 것들이기 때문에 문제 보시면 내가 잘 알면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해놨네 라는 답을 할 수 있어요. 근데 내가 잘 모르면 뭐지? 적어도 답이 되는 거, 적어도 밥이 되는 거, 이것도 그것도 다 답이 되는 것 같은데 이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알면 보인다 이거요. 그렇죠? 그러니까 문제를 보시는 이유가, 여러분이 문제를 이전에 나왔던 문제들을 많이 보시는 이유가 결국은 이런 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죠? 지금 설비보전기사 맞습니다. 전기기능사 수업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네, 맞아요. 지금 설비보전기사 하는 겁니다. 자, 공정제어에 넘어왔는데, 자, 오늘 공정제어는 밥 먹고 와서 하도록 하겠습니다.